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오랜만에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칠 일선과 십오 일선 여기 같이 묶여서 횡보 중입니다. 다행히 사만 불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그나마 약간 오르고 있는데 뭐 티도 안 나는 그런 상승이죠. 칠 일선과 십오 일선에 물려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건 외국 말로는 전선 위의 참새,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는 지구에 매달리기, 매달리기를 하고 있죠. 전선 위의 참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또 언제 상승할지 모르고. 그런데 이런 횡보가 지속이 되면 항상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하락으로 많이 시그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뭐 하루 이틀 겪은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봐오셨잖아요. 어쨌든 올해는 규제가 관건이다. 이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그 어떤 방향성도 쉽사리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리고 고래들도 쉽게 던지질 못하는 게 기관 매수가 심해졌잖아요. 기관들이 떨어지기만 하면 기다렸다가 다 밑에서 먹어버리기 때문에 고래들이, 고래들이 잘못 던졌다가 그들이 원하는 저점이 안 잡히면 낭패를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들 또한 쉽게 던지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저항을 하고 있는 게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은 대충 사만 육천 불 정도까지는 상승이 나오게 되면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차트 이야기를 자꾸 하지만 비트코인은 절대 차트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그러나 참조는 할 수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약간 하락을 기다리기도 해요. 한번 쫙 한번 하락이 오면 어차피 장투로 갖고 가는 것들은 그대로 둘 건데 한번 하락이 시원하게 오면 순간적으로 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이 꽤 많잖아요. 진짜 짭짤한 용돈벌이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상승을 계속 외치지만 단언컨대 백 명 중에 삼십 명은 분명히 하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이 나오겠죠. 이동평균선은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그리고 추세선을 한번 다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추세선을 별로 신뢰하진 않습니다. 진짜 추세선은 긋는 사람 마음이죠. 제가 지금 두 개의 추세선을 그었는데 요 두 개의 추세선을 가지고 또 해외 차티스트들이 굉장히 말들이 많습니다. 그 전 추세선은 이렇게 긋더니 이제 떨어지니까 다시 추세선 길이를 늘려놨습니다. 그리고 하는 이야기가 그 전 상승 패턴과 똑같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조만 하시라고 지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추세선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 전 대상승전 파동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근데 지금 이 형태가 그 형태다. 이 파동과 이 파동이 똑같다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굉장히 비트코인 옹호론자들이 이런 추세선을 많이 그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추세선이 있기 전까지는 이렇게 긋던 추세선을 이렇게 흘러서 빠져버리니까 다시 길게 잡아서 이렇게 그리더라, 이렇게 그리더라. 근데 어쩜 이런 추세선들이 한 번씩 맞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으면 이 추세선을 그린 사람들은 참 또 명예를 얻겠죠. 제가 차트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들은 차트 보고 매도 매수 하지 마시고 그냥 매월 날짜를 정해서 일정 금액을 조금씩 조금씩 긴 안목으로 사 모으는 게 가장 수익률이 좋더라. 비트코인은 어쨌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삼의 신뢰기관이 필요 없는 거래 체결이 결국 비트코인 근본 철학입니다. 모든 경제의 근원은 저는 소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비. 매일 여러분들 나가면, 집 밖에 나가면 무조건 돈이죠. 자, 이 소비를 어떻게 할까? 이 소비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소비를 할까요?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신뢰죠, 신뢰. 내가 이 제품을, 내가 이 음식을, 내가 이 옷을, 내가 이 집을 믿는다면 당연히 소비자의 지갑은 열립니다. 그런데 이런 소비에서 항상 거쳤던 것들이 뭐였을까요? 신뢰기관들이었죠. 항상 우리들의 소비를 보증해 줄 수 있는 신뢰기관, 이런 것들이 항상 따라왔었죠. 온라인상에서도 마찬가지죠. 온라인상에서 여러분들 이메일, 온라인 쇼핑, 에스엔에스 이것들을 이용을 하는 이유가 결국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제공자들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많은 곳들에서 배신을 때린 적이 많이 있죠. 해킹이라든가 개인정보 유출 등 이런 것들이 많았죠. 이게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치부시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인터넷에 떠도는 항해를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잘못 선택이 된다면 한 번쯤은 크게 손해를 볼 수도 있다. 그러면 중재자가 퍼뜨리는 우리들의 개인정보를 중재자가 없이 거래할 수 있다면 우리들의 개인정보 유출이 될 일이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굉장히 합법적으로 노출을 시키고 팔고 있는 회사가 있죠. 구글, 안드로이드는 하루에 이천여 건, 그리고 아이오에스는 거의 백이십여 건의 데이터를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대기업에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물건들이 자꾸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들어가면 올라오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벌어지는 일들이 불필요한 소비를 유발을 하죠. 이게 견물생심이라고 평소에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자꾸 올라오니까 클릭이 돼진다는 겁니다. 이게 대기업의 상술이거든요. 그래서 현명한 소비자들은 광고를 보지 않는 채널들을 선호하기도 하죠. 유료 채널들, 거기는 광고를 볼 필요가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대기업에 팔지 않습니다. 이게 유료 채널의 장점이죠. 지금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 분명히 유튜브 프리미어를 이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이분들의 개인 데이터는 충분히 보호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료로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은 하루에 삼성폰 같은 경우는 이천여 건, 그리고 애플폰을 갖고 계신 분들은 백이십여 건의 데이터가 대기업으로 팔려 나가고 있다는 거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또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만큼 해킹이 되지 않으면서 신뢰기간, 중재기관이 없는 거래들은 앞으로 인터넷상에서 나타나는 모든 문제점들을 블록체인이 결국 여러분들의 개인정보와 여러분들이 소비하는 그 신뢰를 높여줄 겁니다. 그래서 중재자가 없는 거래, 그리고 그 많은 데이터를 블록에 담아버리는 거래, 이 블록체인 경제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유투데이 오늘 기사입니다. 우리들이 원하는 시간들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명의 고래가, 고래분이 바이낸스에서 사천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또 이동을 했다고 하네요. 어느 지갑으로 또 이동을 했는지, 또 어디 은행 기관에서 샀을까요? 장외 거래로 또 어디 은행에서 구매를 했을까요? 참, 제가 리플을 거의 오 년 동안 봐왔지만 이렇게 대규모 인출이 됐던 시기가 있었던가 싶을 정도로 거의 삼, 사 개월 꾸준하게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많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판타스틱한 <laughs> 내용이 나옵니다. 유투데이가 그래도 신뢰도가 있는 채널인데 리플이 법정에서 승리하면서 라고 글을 써 내려가네요. 리플이 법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거래자와 투자자가 중앙집중식 거래소에서 이루어진 일련의 대규모 거래, 이걸 보니까 엑스알피 코인에 대한 더 많은 신뢰를 얻고 있다.
리플이 법정에서 승리를 하면서 승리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은 왜 저럴까요? 얘들이 이제 구라를 치고 있나? 유튜버들에게 썸네일로 낚이는 것도 징글징글한데, 그렇죠. 저도 좀 오버스러운 썸네일들이 좀 있었죠. 제가 쓰는 많은 썸네일들은 리플 홀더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laughs> 그런 마음을 전해주고자 썼던 썸네일들이었기 때문에, 또 근데 뭐 그렇게 과장된 표현들은 아니었어요. 전부 다가 팩트에 입각해서 썼던 썸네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썸네일 보고 들어왔다가 낚이신 분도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꼭 댓글을 이상하게 쓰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되게 코인을 갖고 있지도 않아. 그냥 막 쓰시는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분명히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자유가 있다면 그분에겐 또 그분들만의 생각을 쓸 수 있는 자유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처연해졌습니다. 그 어떤 악플이 달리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될 수 있으면 욕도 좀 써가시면서 그렇게 길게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리플이 법정에서 승리하면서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죠. 이미 알고 있다. 관여자들은, 관계자들은, 그러나 대중들에게 발표하지 못한 문구들이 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리플의 승리를 알고 있다. 모르겠습니까? 알겠지. 근데 그걸 대중들에게 지금 알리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겠죠. 존 디튼 그 변호사가 그때 그랬잖아요. 제가 방송을 했었죠. 이 재판에 관련된 많은 관계자들은 이미 알고 있다. 그러나 대중들에게 broadcasting이 될 때까지는 분명히 시간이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이 유투데이도 이런 기사를 쓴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기분은 좋네요. 법정에서 승리를 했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오천만 엑스알피가 또 거래가 됐고, 그런데 오티씨 거래였겠죠. 전혀 가격에는 영향을 주지 않았다. 오히려 떨어졌다. 대부분 암호화 시장의 일반적인 추세를 따르고 있다 라고 썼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곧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 올랐다고 던지지 마시고 끝까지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만 달러잖아요. 근데 뭐 구천 불 됐다고 던지지 마시고, 농담입니다. 구천 불 되면 던지세요. 만 달러는 좀 무리겠지만 뭐 단기간에 십 달러까지는 저는 무조건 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큰 이벤트가 나타나면, 그리고 그 뒤 상승은 뭐 엄청나겠죠. 그러니까 또 세 배, 네 배, 뭐 두 배 올랐다고 홀라당 던지지 마시고, 리플은 승차하기가 굉장히 힘든 코인이에요. 그리고 제가 성급하게 던지지 말라는 이유가 제가 경험을 해봤던 것들이 많아요. 어떤 코인을 사서 두 배, 세 배 정도 상승에 던지잖아요. 그런데 그 코인이 이십 배, 삼십 배, 사십 배가 갈 것 같은데도 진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내가 던졌던 가격이 항상 떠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 매수가 굉장히 중요한 트레이닝이에요.
거의 존버만 하고 매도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제가 소액으로나마 단타를 자꾸 해보시라는 이유가 이 습관을 버리라는 거예요. 내가 천 원에 사서 사천 원에 던졌더라도 팔천 원에 다시 진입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니까요. 그 팔천 원이 팔만 원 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트레이딩들이 필요해요. 매도 매수도 습관입니다. 이게 싫으면 그냥 몇 배 올랐다고 그래도 던지지 마시고 그냥 갖고 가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세 배 보고 던진 코인이 열 배, 스무 배를 가더라도 진입하기가 힘듭니다. 그게 인간의 심리예요. 그냥 열만 받아요. 화만 나고 내가 왜 그랬을까? 저도 다 겪어본 경험입니다. 제 영상의 방송은 정말 코인을 처음 시작한 분들이 제가 겪었던 그런 시행착오들을 최소한으로 줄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게 커요, 오히려. 그리고 이제 약간의 지식 뭐 이런 거겠죠. 그리고 이제 정보겠죠. 어제부터 계속 잔소리가 많아집니다. 오늘 뭐 엑스알피 이벤트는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또 고래의 이동, 점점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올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